아, 집안이야. Oh yeah, oh yeah. 너다, 너다. 안 돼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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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무서워요. 무서워. No, no. What the? 이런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두두. 안 돼, 난 아무것도 없어요. 다섯 명인데? 디디디디디디. 두두두두두두. 새 친구, 예. 아, 삼십 원짜리부터 일단 사도록 하죠. 둔둔두둔둔. 평화로운 집인데? 아, 합격 이건. 제제. 뭐야, 휩쓸려 가고 있어. What? 휩쓸려 가고 있어? 잘 된다. 세 명, 예, 아마 십 원. 삼십 원만 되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둔두둔. 아, 무서워. 여긴 그냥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 피라미드 안쪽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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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물에 휩쓸려 갔어, no. 물에 휩쓸려 갔는데 이게 뭐가 재밌어? 허무한 게임인데요. 두둔둔. 눈꽃만큼 귀여해줘. 눈, 눈, 눈꽃만큼, 눈꽃만큼 해. 이 맵, 이 맵 이게 전부야? 너무 시시해. 뭐야? 원래 여긴가? 여기로 가야 되겠지. 언제 이렇게 배웠댐? 쓸쓸한데. 찌롱딩동. 파도가 온다. 파도, 파도, 파도 메타. 파도, 메타, no. 날 왜 미냐? 야, 이거 딱 봐도 이거 아니겠습니까? 난 여기로 살아남겠어. 여기로 살아남겠어요. 이응지으지. 어, 너무 무서워. 약속해줘요. 두둔둔둔둔둔, no. 어, 무서워. 왕국이야, 왕국. 이번엔 왕국이네요. 왕국. 왕국 위에 올라가려면 왕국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에, 아, 안 죽었다, 다행이야. 이거, 이거. 아, 그거 뭐냐? 아, 그거 뭐냐? 정신없습니다. 정신없어. 오케이, 여기다, 여기. 오, 여기도 물. 약속. 아, 여기가 너무, 어, 무서워. 가라앉는다, 가라. 뚜케이, 뚜케이. 와, 댄스 타임, 디디디디디. 허무하게 한 명만 죽어버렸다위. 둔두둔둔, 둔두둔두둔, 왕. 나나나나. 나는 왜 죽어도도도. 오, 예. 두두두두두두. 예. 아무도 안 죽었다. 아무도 안 죽었어. 기념으로 올라간, 올라가줘요. 뭡니까, 뭡니까? 아, 만났나? 어우, 다 죽었다, 다 죽었다. <laughs> 다 죽었다고. 아무도 없어. 이번 맵은 아무도 없습니다. 삼십, 삼십. 뇸뇸뇸뇸뇸뇸. 나나나나나나. 띠로링, 띠로리리리리링. 꿀꺽, 꿀꺽, 꿀꺽. 이거 뭐야? 뚜두둥. 해. 이거 밟고, 밟고, 밟고. 아, 이것도 뚜두둔둔둔. 어, 고난이던데 이거? 쟨 죽어버렸어. 우리 둘밖에 안 죽은 건 이 친구야. 이 아저씨로 꺼내줘야 돼. <laughs> 왠지 귀신일 것 같아. 따다다. 먹는 레드다. 어둠의 다크. 뚜둔둔둔 예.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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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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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돼. 근데 저 친구 어떻게 살아? 아, 집안이야. 아바리지야.
괴물 속? 와, 이것도 이거야? 아, 집안냐. Oh yeah, oh yeah. 집안냐. 백년을 기다리고, 백년을 기다리고, 백년을 이고네, 이고네. Oh yeah, oh yeah. 뚠뚠뚠, 띵띵띵띵. 대굴대굴, 호. 대굴대굴, 타두르 타두라타두. 어허, oh yeah, oh yeah, 호호 yeah. 친구 hi. 여기서 저기 건물 뛰게 할 수 있을까? 쓰리, 투, 원. 호, 호, yeah, oh yeah, oh yeah. No, no. 저기 죽었어. 저기 건물이 제일 튼튼하고. 내가 저기만 있었다면? 예, 예. 이번에도 혼자야? 거의 네 명밖에 없는데? 나가버렸어. 이렇게 네 명밖에 없는 거야? 완전 시시한데? 끝나자마자. 빨리 끝나자마자. 아, 시반냐, 아바레리아, oh yeah. 뚜두두두. 오, 진짜 이거 쫄깃쫄깃해. 안 돼! 안 돼! 세월이 흐르면. 세월이 흐르면. 이게 너무 웃겨. 이거 lucky box. 있을 수가 없는 맵이.
Welcome to Roblox Death Run.
로블록스 데블.
Three, two, one.
쓰리, 투, 원. 뭐야, 시작하고 있었잖아. 얘나 한번 봐보자. 뚠. 뺑 돌리기. 시작. 디로링. 뚠. 간다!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마. 그래. 뚠뚠뚠 뚜두뚠뚠. 헤이, 골프까지! 뚠, 뚠, 뚠. 선물! 뚠뚠뚠뚠뚠. 파도 오겠다, 파도. 뚠뚠뚠뚠. 안해, 안해, 안해. 뚜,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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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아, 이거 뭐냐. 시간 타임이잖아, 이거. 딱 봐도 이건 시간 타임이야. 시간을 <laughs> 다 다시. 아, 그것보단 더 웃겨. 어. 안 죽었어, 나. 뚠, 뚠, 뚠. Oh my goodness! Oh my! What the? 안 돼! 투표, 투표! 고대정글? 그래, 그래, 고대정글. 이빨 boost를 사용했습니다. Wow! 낚시를 해볼까요? 와! 웃고 있는 상태야. 뜬, 뜬, 풍동. Nice catch! 획득! 아이템. 처음 얻어보는 거라서 저도 잘 몰라요. 이제 시작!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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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썼어, 썼어. 뭐야? 이 뭡니까? 뭡니까? Oh my. 먹고 먹고 먹고. 유왕 육십칠. 야, 얘가 제일 짱이야. 얼음동굴. 뜬 뜨드드드든. 시간을 잘 봐. 두두두두둔. 뜬. 와. 장난 아는 것도 아니고. 깨시 깨시 깨시. 그냥 가, 얘들아. 얼굴 좀 보자 너. 얼굴 뜬 찡찡. 주라기 화산. 하하하. 쓰리, 투, 원, 런. 뜬뜬. 손가락.
두두두두둥둥. 낙하산도 둔두두둔 둔 둔 둔 둔 둔 둔 두두. 곧 끄면 되는데. 뚜. 곧 끄면 돼요. 곧 꺼요. 뚠뚠.
Just three runners left.
Left. 손 떨려? 아야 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 친구 안녕. Oh yeah, oh yeah.